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최근에 90%가 넘게 올라서 많은 투자자들이 매수했다가 호되게 물린 코인, 질리카 코인 관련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 코인 일단 위험이 붙어있는 코인이고요. 2월 2일을 기점으로 90%가 넘게 올렸다가 지금 하염없이 빠지고 있는 그런 그림 보이실 겁니다. 최근에 비슷하게 올랐었던 GK패스, GK싱크 이것들과 유사하죠. 근데 당분간은 상승보다는 더 조정과 하락이 온다는 부분 염두에 두시길 바라고요. 이 전체적인 차트를 보셔도 18년에 상장이 돼서 지금까지 약 7년이 넘게 전고점 대비 마이너스 97%까지 내려와 있는 정말 악질적인 세력 코인이거든요. 다만 이 코인이 그나마 조금 다른 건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 상장된 이후에 이 거래량들 보이실 겁니다. 이 거래량들은 절대 개인이 못 만들어요. 이런 식으로 부분적으로만 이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나왔다는 것은 쉽게 말하자면 국내에 상장이 되기 전부터 이 질리카 코인을 모았던 세력 고래들의 소행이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요점은 이 거래량들이 전부 세력들이 만들었다는 거고요. 근데 지금 저한테 이 세력들 매집 증거가 추가적으로 나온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다 확인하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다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당분간 조정과 하락은 계속 이어질 거고요. 내려오면서 어느 정도 지지선이 잡혀야지만 반등 시기가 올 겁니다. 아마 이번 상승이 설거지 전에 마지막 펌핑이 될 거라 보고 있고요. 이 올라오는 엄청난 상승, 급등한 날짜랑 시간 제가 모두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코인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당분간은 계속 내려갈 거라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상승이 나올 거다 말씀드린 이유는 이 질리카 코인은 아직 언락 일정이란 게 남아 있습니다. 어려운 용어들 안 하고 쉽게 말하자면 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언락이 풀려있는 이 질리카 코인을 매도하는 일정이 남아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질리카 코인을 투자한 투자자들, 즉 세력과 고래들의 이 언락이 풀린 물량들이 현재 매도를 하지 않고 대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언락 일정 있는 코인들 통상적으로 300% 내지 500% 또는 그 이상 상승도 하는데 예외 없이 언락 일정이 잡힌다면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는 거고요. 왜냐하면 이 본인들 가지고 있는 이 코인들 이제 수익을 보려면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오르는구나 하면서 관심 가지고 매수하고 있을 때 이때 매도하고 던지는 행위가 언락 일정이거든요. 그리고 현재 엄청나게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올릴 수가 있다는 거고요. 문제는 이 세력들이 매도한 순간 거진 당일날 끝나기 때문에 순식간에 내려오면서 손실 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장 중요한 정보 싸움에서 이 언락 일정은 알고 계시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예를 들어서 언락 일정이 있었던 솔레이어 사례를 살펴보자면요. 이 종목은 상장 이후에 이 1,000원 이하에 매수하신 분들은 엄청나게 수익을 보셨습니다. 왜냐하면 4,000원 이상까지 올라갔었거든요. 문제는 이 세력들이 매도한 순간 그냥 하루 이틀 동안 바로 고꾸라지는 거 보이실 겁니다. 그럼 여기 윗구간에 매수한 사람들은 죄다 손실이고 물린 겁니다.
결국 언락 일정이 있는 코인들 이렇게 세력들이 매도를 하게 되면 저희가 막을 방법이 아예 없고요. 그냥 막을 방법이 없이 약 하루 만에 4,000원이 넘었던 가격이 2,000원 아래까지 그냥 고꾸라진 거 보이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급락을 피하기 위해서는 이 언락 일정을 꼭 알고 계셔야 된다는 게 정말 중요한 거고요. 문제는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언락 일정을 알 수가 없습니다. 정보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이 세력들의 언락 일정을 여러분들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알려드릴 거고요. 저는 기본적으로 코인을 방송하는 사람이자 이런 재단 일정들을 같이 공유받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 이번에 우연찮게 단독 입수한 게 있습니다. 물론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만 공유드릴 거고요. 다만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엄청 오른다 이거에서 저는 욕심부리고 그러진 않을 거고요. 예를 들어서 오르는 구간이 100이다 치면은 저는 30에서 40쯤에서 미리 매도하고 나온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보시는 것처럼 세력들이 매도하면 순식간에 내려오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미리 안전하게 매도를 한다는 거고요. 안내 받아보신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 보이실 건데 010-8173-2344 개인 번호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문자 오는 대로 제가 연락을 드릴 건데 기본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 이제 올라올 최고 폭등 시기, 그리고 그 외 종목들의 진단과 대응, 오를만 단기 종목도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010-8173-2344 개인 번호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홀더님들께만 수익을 가져갈 특급 티켓을 공개할 건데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정보가 올해 코인 시장을 뒤집어 놓을 엄청난 1급 정보라는 거, 이렇게 입으로 엄청나다, 대박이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작년부터 올해 초만 해도 트럼프의 취임식을 앞두고 트럼프 코인이 하루에 18,000%가 상승했다라는 이런 기사가 쏟아지고, 트럼프 대통령의 부인 멜라니아 코인이 24,000% 폭등이 나와졌다라는 기사만 보면서 왜 나는 저런 코인 하나 알지 못해서 돈을 못 벌까, 상대적 박탈감에 빠지게 되고 있죠. 10만원만 투자했어도 6억 1,450만원을 벌고 26,198%의 수익률로 지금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하는 코인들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엄청나게 상승과 불장이 기다리고 있는 이 시점에서 정말 제대로 된 이 종목들만 가져간다면 우리가 상상하던 부를 축적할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코앞인데 욕심나지 않으실까요? 그러나 코인 불장이라고는 하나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이 코인 불장의 시간에도 하락하는 코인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자, 불장이라고 해서 돈을 다 벌 수가 있는 게 아닌 정말 제대로 된 종목을 가져가셔야지만 수익으로 연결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제대로 된 종목이 무엇이냐? 바로 그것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저는 올해 25년에 우리 홀더님들께서 주목을 하셔야 하는 테마는 바로 이 AI 에이전트라고 보고 있고요. 엔비디아에서도 2025년의 화두는 AI 에이전트라 말하고 있으며 트럼프 정부 역시도 AI 에이전트를 비밀리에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냥 모든 준비는 끝난 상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종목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말이 많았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차트가 바로 2025년 AI 에이전트 관련 코인으로 대폭등이 나와줄 종목 차트입니다. 이 코인 이번 불장에서 대폭등을 위한 저점이 다져진 모습 확인할 수 있으실 거고요. 이렇게 꾸준히 수급이 들어오면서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저점 다져지고 있습니다. 바로 근래 들어 이렇게 폭발적인 수급 들어오면서 개미 꼬시기가 조만간 시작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번에 폭등기를 위해서 그 누구에게도 공개가 되지 않았던 아무도 알 수 없는 숨겨진 종목입니다. 이 코인 다가오는 폭등기 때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코인이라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홀더님들께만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예전에는 이런 종목을 다 영상에서 공개를 바로 해버렸는데 보통 영상에서는 불특정 다수에게 공개가 되다 보니까 여기저기 이 종목에 대한 정보가 돌아다니더라고요. 그렇게 너도 나도 이 종목을 매수하게 되면서 세력들은 또 작전을 조정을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 종목을 공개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지금 제가 제 개인 번호 띄워드리고 있죠. 010-8173-2344, 이게 제 개인 번호라서요. 이쪽으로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행 티켓이라더니 그래서 그 티켓 얼마인지 돈부터 생각할 홀더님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냥 이 티켓 그냥 제가 우리 홀더님들께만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그런 걱정은 일단 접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딱 하나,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많은 홍보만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홀더님들은 수익 챙겨가서 좋고, 저는 우리 채널 홍보해서 좋고, 일석이조, 가재 잡고 도랑치고. 네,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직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얼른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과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라면서 우리 홀더님들 수익나라로 가져갈 티켓 지금 놓치지 말고 챙겨가셔서 저 믿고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